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아멘. 우리가 참 암송해 볼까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아멘. 제가 그 환절기에 비염이 좀 심해서 코가 간질간질하고 눈이 이렇게 충혈이 되고 그러는데 여러분 좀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비염과 이 알러지로 인해서 또 이번 한 주 사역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21절 첫 구절에 보시면요, 이 일이 있은 후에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일은 어떤 일을 이야기합니까? 어제 사실 제가 주일날 설교할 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순종하지 아니하고 마음이 굳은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놀라운 능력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심지어 바울의 몸에다가 손수건과 앞치마를 가지고 그 손수건과 앞치마를 가지고 어떤 병든 사람이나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 얹으면 병이 고침받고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났다. 여기까지 제가 어제 설교했는데 사실 어제 제가 설교하지 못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오늘 본문 첫 구절의 이 일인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울이 전한 예수의 이름의 그 복음이 너무나도 능력이 명백하게 드러나니까 세상에 예수님을 이용하는 자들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스게와라는 유대 제사장의 아들 7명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도 않으면서 예수 이름 가지고 이용하고 그 예수 이름을 시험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귀신 들린 자들에게 향하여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 귀신아 나와라 라고 하니까 벌써 이 귀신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귀신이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스게와의 제사장 아들 7명에게 세상에 덤벼들어가지고 그 7명 아들을 몸을 상하게 하고 완전히 도망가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놀라운 귀신의 역사가 이 에베소 시민들 안에서 완전히 그냥 소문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에베소 시민들과 아시아에 있는 많은 에베소의 모인 자들이 그 사건을 보고 또는 전해 듣고 예수 이름에 대한 어떤 감정이 들었겠어요?
너무 두려운 감정이 든 거예요. 아, 영적 세계가 실제하고 그리고 그 영적 세계에는 우열이 있는데 예수 이름이 최강자구나. 예수 이름 위에는 그 어떤 것도 없구나. 모든 영들은 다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는구나. 이거를 그냥 영적 실제를 눈으로 보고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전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그 영적 실제 사건을 통해서 나타나니까 여러분, 그 에베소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그동안에 자기가 모셨던 우상에 대한, 이 에베소는 사실은 아르테미스라는 이 여신을 숭배하는 도시거든요. 그리고 아르테미스뿐만 아니에요. 로마와 헬라 신화에 나오는 수많은 우상들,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서적들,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부적들, 이런 걸 가지고 다 바울 앞에, 초대교회 성도들 앞에 이제 내가 더 이상은 이 우상들, 신상들, 이 부적들 더 이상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다 불태우겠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행위로 실제로 옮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부적들과 그 관련 서적들을 불을 태웠는데 세상에 그 서적들과 부적들의 가치가 어제 본문에 보니까 은 5만이나 되었다. 그래서 제가 은 5만이 어느 정도 가치인지를 한번 찾아보니까 은 하나가 그 당시 1드라크마의 화폐 가치를 갖는데 1드라크마는 그 당시 하루의 노동자의 품삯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 5만은 5만 명이 일해야 벌 수 있는 가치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로 얘기하면 한 사람이 하루 일당을 10만 원을 잡는다고 그러면은 세상에 50억이나 되는 엄청난 이 서적과 이 부적들이 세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다 불태워지고, 서적과 부적만 불태웠게 했어요. 이제 다시는 이런 사이비 우상숭배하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예수님 이름만 붙들고 살겠습니다라고 신앙 고백이 터져나오게 되고, 그 신앙 고백에 합당한 실제적인 순종과 그 행위가 옮겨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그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일이 바로 그 일이에요. 오늘 보면 다시 21절 보시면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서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고. 바울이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을 세워서 3년 동안이나 에베소에 있는 시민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 이방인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소아시아의 7교회 성도들, 아시아에 있는 많은 사람들, 에베소가 그 당시 투르키의 지방, 소아시아 지방의 가장 중요한 도시였기 때문에 거기서 두란노 서원에서 새가족 교육을 받고 말씀 양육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그런 역사가 나타났어요.
지금 3차 전도여행 아닙니까? 근데 그 2차 전도여행 때 자기가 성령께서 너 소아시아 지역, 투르키 지역에서만 복음 전하지 말고 에게를 넘어서 여기 와서 마게도냐에서 복음 전해라 그래갖고 2차 전도여행 때 이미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아테네 교회, 고린도 교회 막 이런 유럽 지방의 많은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3차 전도여행에 에베소에서 3년 동안 복음 전하고 막 우상이 불태워지고 부적들과 모든 관련된 서적들이 불태워지고 나도 예수님 믿겠습니다, 나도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하는 에베소 교회가 막 부흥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흥황해지니까 이제 바울 안에 이제 에베소는 여기서 3년 동안이나 사역했으니 2차 전도여행 때 갔었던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아테네 교회, 고린도 교회 이런 교회 가서 성도들이 믿음 가지고 잘 지키고 신앙생활 하는지 한번 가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자신의 영적 계획을 자신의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나눠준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여러분, 자신의 삶의 계획을 나눈다라는 것은 영적 동역자 아닙니까? 이거를 만약에 유대인들, 특별히 이 열성적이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극단적인 유대인들이 전해 들었다라면 이거는 완전 고급 정보잖아요. 그래서 또 그 지역 다 따라다니면서 바울 죽이려고 계획하고 모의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 안에서 그런 이야기들을 나눴다라는 것은 바울이 에베소에만 머물지 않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계속해서 목숨 걸고 복음 전도하고 사명을 감당하겠다라고 결정했던 것이고, 그리고 1차, 2차 전도여행에 미루어 짐작건대 이것은 자신의 결정이 아니라 성령께서 바울을 너 이제 3년 동안이나 에베소에 있었으니 그 다음 도시로, 또 내가 너를 보내는 곳으로 너 가라. 바울이 철저히 자신의 인생과 삶을 자신의 어떠한 개인적인 결정에 의거해서 자신의 삶을 결정하지 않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끊임없이 쫓아고 성령님께 묻고 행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그래서 어디까지 나아가겠다고 오늘 본문이 얘기해요? 내가 로마까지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21절 다시 한번 보시면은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어디로 가기로 작정했다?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작정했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에 보시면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무엇도 보리라? 로마도 보리라. 여러분, 에베소에서 지도가 오늘 지금 없는데 에베소 중심으로 예루살렘하고 로마하고 방향이 완전 반대 방향인 거 아세요?
로마로 가는데 사실은 에베소에서 마게도냐 지방, 아가야 지방 거쳤다가 로마로 가면 편해요. 그런데 굳이 또 반대 방향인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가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모든 인생의 삶의 여정이 그냥 어떻게 하면 빨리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이룰 수 있을까? 이게 바울의 목적이 아니에요. 바울은 철저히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의 루트를 성령님께 묻고 결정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목요 찬양 집회 때마다 설교했지만은 왜 3차 전도여행이 끝나고 예루살렘 교회로 찍고 굳이 또 로마로 갑니까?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극심한 기아와 이 가뭄으로 말미암아 이 가난에 허덕이고 있었고 기아에 허덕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곳곳의 이방인 교회에게 다 헌금을 걷어가지고 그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유대인들 형제들에게 전해 주고자 하는 그런 미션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계획이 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진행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나의 삶은 내가 그냥 계획하고 결정하는지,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내 삶을 내어드리고 결정하는지. 여러분, 이번 주에 가을 부흥회가 있는 것은 이거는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미리 예정하시고 택정하신 하나님의 시간표 아래 있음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이번 주에 가을 부흥회를 주신 것은요, 단순한 어떤 그런 시간표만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두 번 총 4번에 걸쳐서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를 향한 보이지 않는 섭리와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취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이번에 집회 성회에 참석하는 성도들에게 저는 분명히 선포합니다. 놀라우신 하나님의 준비하신 쌓아두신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자신의 그 계획을 성령 하나님께 컨펌 받고 성도들에게 같이 나누는 거예요. 그 고급 정보, 행여나 누구에게 그 정보가 들어가면 바울의 목숨이 걸린 그 정보를 자신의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 부탁을 하는 것이죠. 그때에 예수님의 사역을 위하여 준비하던 세례 요한이 그 예수님의 오실 길을 닦고 준비했던 것처럼 바울의 그 사역을 준비하는 믿음의 동역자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붙여주세요. 그 사람이 22절에 나오죠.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데 22절 보시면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 동그라미, 에라스도 동그라미.
여기 자기를 돕는 사람이다. 여러분, 이 바울을 돕는 사람이라는 것은 어떤 개인적인 바울을 돕는 것을 이야기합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사역과 사명을 돕는 두 사람을 성경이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모든 삶은 예수의 삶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걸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사역할 때 어떻게 사역하냐면, 이거는 최영천 목사의 개인 사역이 아니다. 그럴 거면은 이 사역은 사실은 하나님 앞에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습니다. 여러분, 온리교회는 저의 개인적인 목회가 아니에요. 이 교회는 하나님의 사명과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를 돕는 거는 저 개인의 목회를 돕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을 돕고 주님이 하신 일을 돕는 거예요. 여러분 각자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그렇게 사역을 감당해요. 이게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무슨 뭐 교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아, 내가 예수님이다 생각하고 사역해요. 왜요? 이미 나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실 때 나도 부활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옛사람은 이미 십자가에서 끝났고 우리의 삶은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저뿐만 아니라 온리교회에 다니는 모든 성도들 삶은 예수의 삶을 살아가는 자의 삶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나를 돕는 것은 누구를 돕는 거예요? 예수님을 돕는 거예요. 여러분, 온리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누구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런 영적인 프라이드를 가지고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게 될 때에 여러분, 자리 채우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이고요. 교회를 위해, 목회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이고요. 나가서 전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교회에서 우리가 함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그 모든 헌신과 수고와 눈물과 기도가 다 그냥 뭐 기독교라는 종교를 선택해서 내 인생이 이 땅 가운데서 좀 잘해보고자, 좀 형통하고자 하는, 그거는 다 세상 종교가 하는 일들이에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 온리교회 안에서 하는 그 모든 일들은 나 개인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피셜 공적 사역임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바울에게 누구를 보내셔요? 디모데를 붙이시고 에라스도를 붙이신다라는 거예요. 이 디모데는 자신의 영적 제자 아닙니까? 그죠? 에라스도는 누구냐면 로마서 16장 23절 한번 찾아보시면 에라스도는 고린도시의 재무관이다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이 재무관이라는 얘기는 오늘날로 얘기하면 재정경제부 장관이라는 거예요. 엄청 고위직이에요. 고린도는 그 당시 아가야 지방의 수도였어요.
그리고 상업과 무역의 중심지였어요. 거기에 재무관이라는 얘기는 이 사람이 엄청난 거부고 엄청난 사회적 공적 지위를 갖고 있는 세력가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바울에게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에서 바울 사역을 돕게 하고 곧 마게도냐와 아가야로 자신이 갈 텐데 바울이 에베소에 좀 더 머무는 과정 가운데서 먼저 디모데와 이 에라스도를 보내서 바울의 그 사역과 사명을 준비하게 하는 그런 동역자로 하나님이 붙여주셨다 이 말입니다. 우리 온리교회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귀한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게 하시는 교회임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혼자 생활하면은, 혼자 신앙생활하면 우리는 픽픽 쓰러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너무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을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서 만나게 하세요. 그래서 그 서로 만나게 하신 것은 단순히 그냥 우리 인생의 어떠한 한 시점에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 시점을 잘 넘어가라고 만나게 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위해서 만나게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과 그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 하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사역과 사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의 구체적인 삶 가운데 나타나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천국의 상급을 쌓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먼저 마게도냐로 보냈어요. 그리고 22절 하반절에 보시면은 바울 자기는 이 에베소 아시아에서 얼마 동안 좀 더 머물렀어요. 그런데 이 아시아에서 잠깐 머물렀던 그 시간에 세상에 한 사건, 적지 않은 한 소동이 터졌어요. 그 소동이 어떤 소동이냐? 23절에 보면 그때쯤 되어, 그때쯤이란 얘기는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자기 자신을 대신하여 먼저 마게도냐 유럽으로 보냈을 때쯤을 이야기합니다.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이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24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장색 동그라미, 이 은을 가지고 조각이나 가공을 해서 어떠한 갖가지 물건과 우상을 만드는 사람을 은장색이라고 해요. 은세공업자죠. 근데 이 데메드리오가 이 은장색들의 소위 조합원들의 조합장이었어요. 노조 회장이에요. 노조의 대표죠. 이 데메드리오가 어떻게 이 자기 같은 이 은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을 이 선동질을 했냐면 이렇게 선동질을 합니다.
25절에 보시면은 그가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다. 여러분, 이 아르테미스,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이 에베소와 이 투르키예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아데미 여신을 섬길 때 은으로 만든 이 우상과 이 어떤 그 뭐랄까요, 여러 가지 이 액세서리들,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집에 둘만한 것들, 이런 걸 가지고 그걸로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세상에 바울이 와가지고 3년 동안 복음을 전하는데 바울이 뭐라고 전했냐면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다. 이 복음의 핵심을 전하니까 그때부터 사람들이 이 은세공업자들이 만든 우상을 사질 않으니까 매출이 급감을 한 거예요. 여기에서 열이 받아가지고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자기 동종업계에 있는 사람들을 다 조합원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선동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선동을 하면 두 가지로 선동을 하는데 27절 첫 번째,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이 천하여진다는 얘기는 솔직히 깨놓고 얘기하면 무슨 의미냐면 이렇게 하다가는 우리 망합니다. 우리 매출이 급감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아르테미스라는 여신이 신이 아니고 뭐가 신이에요? 돈이 신이에요. 천하해진다는 얘기는 당장 우리 먹고 살기가 어렵습니다. 이거 제가 예전에 한번 설교했죠. 제 고향에 어느 순간에 저희 집 앞에 한두 사람이 자판 깔고 그렇게 막 과일도 팔고 두부도 팔고 뭐 하다가 거기에서 시장이 형성됐어요. 그랬더니 구청 또는 시청에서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하시는 거 불법입니다 하고 이거 다 치우려고 그러니까 세상에 그 시장에 있는 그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조합을 만들어가지고 그냥 들어 누웠어요. 그리고 심지어 거기에 칼부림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이 이권이 개입하면 사람이 눈이 도는 거예요. 당장 내가 먹고 살 일이 끊어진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칼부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데메드리오의 선동질에 의해서 이 은세공업자들이 바울과 그 초대교회 성도들을 어떻게 하려고 했겠어요? 감히 내 돈줄을 흔들어 놔? 감히 우리 가정에 지금 먹고 사는 일들을 지금 흔들어 놔 하면서 완전 눈이 뒤집어 버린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이유뿐만 아니라 고다음 구절을 보십시오. 큰 여신 아데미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그러니까 자기 속마음 첫 번째 문제는 뭡니까? 돈 문제, 먹고 사는 문제를 건드려 버렸어요. 그런데 표면적으로는 어떤 명분을 가지고 바울을 공격하고 초대교회의 성도들을 공격하려고 그래요? 자기들이 기존에 갖고 있었던 어떤 종교심과 애국심을 표면적으로 어떤 명분을 드러내가지고 아데미 신전도 무시당하고 아데미 신에 대한 아시아와 천하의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석을 찾아보니까 그 당시 아데미 신전이 에베소에 있었는데 지금 아테네 가면 여전히 있는 신전이 파르테논 신전이잖아요. 사실 저도 가보진 않았는데 그 당시 아데미 신전이 지금 있는 파르테논 신전의 4배 크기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데미 신전이 얼마나 컸냐면 7대 불가사리 중 하나래요. 그럼 파르테논 신전 봐도 입이 쩍 벌어지는데 그거의 4배가 큰 아르테미스 신전, 아데미 여신의 신전이면 얼마나 대단한 위엄이겠어요. 근데 그 신전이 지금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의해서 무시를 당하게 되고 위엄도 떨어질까 두렵다. 그렇게 선동을 하니까 세상의 그 조합원들이 28절에 보세요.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 차서 외쳐 이르되 크다 아데미 사람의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이거 다른 번역 성경에 뭐라고 번역했냐면 위대하다 우리의 신 아데미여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아데미 여신, 아마 이거 나중에 집에서 한번 포탈 사이트에 아데미 여신 한번 쳐보세요. 이 가슴이 유방이 24개예요. 이 여신이 다산과 풍요와 번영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예전 구약 성경의 가나안 땅에 바알과 아세라랑 똑같은 신이에요. 이 신을 숭배해야 우리가 먹고 산다. 이 신을 숭배해야 지금 고깃배가 나가는데 다 고기를 많이 잡아올 수 있다. 이 신을 숭배해야 우리가 먹고 사는데 부족함이 없다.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아르테미스든 무슨 바알이든 아세라든 다 우상 숭배는 오늘 이 동양도 마찬가지고 서양도 마찬가지고 무엇이랑 연결돼 있어요? 다 돈하고 연결돼 있고 풍요와 연결돼 있고 번영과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우스 신의 딸이에요, 아데미가. 이런 신을 섬기고 이렇게 소리를 외치면서 29절에 보세요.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 동그라미 아리스다고 동그라미.
이 가이오는 로마서 16장 23절에 보면 나와 함께 초대교회를 돌보는 귀한 사람, 동역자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 아니 이렇게 소개하고 있고, 아리스다고는 누구냐면 사도행전 27장에 보면 나중에 순교하러 바울이 로마까지 가는데 끝까지 동행했다가 골로새서 4장에 보면은 로마 감옥에 같이 투옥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 아리스다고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믿음 지키고 목숨 지키고 바울이랑 함께했던 동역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은세공업자들이 바울을 찾으려 했는데 바울은 못 찾고 누구와 누구를 광장과 이 공연장으로 끌고 오냐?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가지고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가 그들을 그냥 완전히 집단 린치를 하려고 데리고 온 거예요. 주석을 찾아보니까 이 당시에 에베소 연극장의 수용 인원이 무려 24,000명이나 수용할 수 있는 대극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수많은 이 아데미 여신과 관련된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이 두 사람 데리고 와가지고 완전히 집단 폭행을 하려고 이 초대교회 성도들과 바울에게 너무 분명한 메시지를 지금 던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때 바울이 안 되겠다, 이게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차라리 내가 가서 이 수습해야 되겠다라고 나서려고 하니까 30절에 보세요. 제자들이 말리고, 31절 아시아의 관리 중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 이 에베소의 시청에서 근무하는 이 관리는 고위 관료들을 이야기합니다. 고위 공무원들이에요. 바울의 친구 중에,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던 사람 중에 에베소의 공적 사역을 이 공적 일을 하는 그러한 공무원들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바울을 통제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네가 가면 일이 수습이 되는 게 아니고 일이 더 커지게 된다라고 하면서 말리면서 오늘 본문이 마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21절부터 22절까지 바울의 선교 계획을 통해서 저는 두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눴어요. 첫 번째, 바울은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묻고 그 계획을 실행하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주에 가을 부흥회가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예정하시고 택정하신 하나님의 시간표 아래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선포합니다. 이번 부흥회 때 우리 교회 안에 놀라운 성도들의 회복이 있을 거예요. 병고침이 일어나고요, 귀신이 떠나가고요, 물질에 또 건강에 여러 가지 막혀 있는 것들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해석과 그 문제 해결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준비돼요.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무기력하고 지금 영적으로 완전히 침륜에 빠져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이번 부흥 집회를 통하여서 성령으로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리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이 디모데와 에라스도 그리고 가이오와 아리스다고 동역자를 붙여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서로 기도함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그냥 나 혼자 먹고 잘 먹고 잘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세우시고 붙여주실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이 데메드리오의 선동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어요? 여러분, 복음은 우리의 영적인 실존 앞에 직면하고 부딪혀야 될 것을 완전히 직면케 하고 부딪히게 한다는 거예요. 너 아르테미스냐 예수냐, 너 선택해라. 그런데 이거는 기존에 내가 살아왔던 모든 삶의 라이프 스타일과 먹고 사는 모든 메커니즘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일들이 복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일으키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은혜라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 다니면서도 끊임없이 맘몬을 숭배하고 번영을 숭배하고 형통을 숭배하고 먹고 사는 일을 숭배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시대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는 예수님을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라이프 스타일과 메커니즘이 십자가 앞에서 다 기경되고 뒤집어질 때에 여러분, 예수 선택하면 굶어 죽을 것 같고, 예수 선택하면 내가 지금 여기에서는 살지 못할 것 같고, 내가 여기에서 이 문제가 해결되지 못할 것 같지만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그분 앞에 나의 삶을 전적으로 의탁하고 맡기게 될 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옛사람을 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십자가에서 죽은 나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완전히 살아나는 역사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